황금마차 타고 온다고 얘기하듯이 어떻게 보면은 돈을 이렇게 엽전을 되게 가득 실은 이런 거를 보여주고 계세요, 지금. 안녕하세요. 구미점집 송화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촬영인데 많이 변하셨습니다.
그쵸. 좀 변화를 줘봤어요. 이제 가을이잖아요.
예.
계절도 변화하고 저도 좀 변화를 하고 우리 손님이 좀 예쁘게 예쁘게 하라 그래가지고 어떻게 좀 예쁜가요?
맞습니다.
<laughs> 네.
머리를 이렇게 다듬으셨는데 훨씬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어려 보이고 싶어요. <laughs> 이제 어떻게 보면 나이 있으신 분들은 아유 아직도 젊은데 하는데 뭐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는 거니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알아볼 주제는 이제 말씀처럼 2025년도도 이제 벌써 가을, 겨울이 이제 지나가고 있는데 이제 또 다가오는 2026년도가 병오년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병오년에 황금마차 타고 좀 대박나는 띠가 있을까요?
네. 네, 황금을 가득 싣고 타고 오셔야 되는데, 그죠?
네, 맞습니다.
자, 대박나는 띠. 자, 어떻게 보면은, 자, 말띠 해기 때문에 말띠 뽑아드리겠습니다.
말띠분들.
그렇죠. 네.
그럼 좀 이분들은 이제 내년에 어떤 변화들을 기대해봐도 좋은 걸까요?
네. 내년에는 어떻게 보면은, 자, 불과 불이 마주하게 되면은 더 큰 불이 타오르겠죠. 어떻게 보면 열정이 더 타오른다. 내가 뭔가 내 안에 가지고 있던 것들이 폭발적인 힘을 발휘를 할 수 있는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불이 이렇게 타오른다.
그렇죠.
그럼 좀 이분들은 이제 운기 자체가 그러면 받쳐주는 건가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불이 활활 타오르는데 불이 너무 많아서 불이 너무 활활 타올라서 너무나 급작스럽게 뭔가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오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말띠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그 불이 나한테 굉장히 좋은 영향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금전이다. 내가 준비했던 이제 시발점에서 시작을 해서 뭔가가 이루어 나가는 형국으로 이렇게 보여주시고 계셔요. 네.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이제 내년에 이런 것들을 느끼시는 거잖아요, 선생님께서.
그렇죠.
근데 금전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럼 좀 금전운 같은 경우가 좀 강하게 느껴지시는 걸까요?
네, 황금마차 타고 온다고 얘기하듯이 어떻게 보면은 돈을 이렇게 엽전을 되게 가득 실은 이런 거를 보여주고 계세요, 지금.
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말띠 여러분들이 열심히 열심히 달려온 것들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결실을 맺고 성과가 금전으로 들어올 것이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제일 좋은 얘기죠, 사실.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러면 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분들 중에서도 좀 선생님께서 월생으로 이렇게 좀 태어난 월생으로 봤을 때 이런 기운들을 조금 더 타고난 월생도 있을까요?
네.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말도 어떤 해에 어떤 달에 태어났느냐에 따라서 본인들의 성향도 굉장히 차이가 많으실 거고요. 그 운도 굉장히 좀 달라지실 수가 있어요.
오, 예, 예.
어떻게 보면 말띠 여러분들 중에서 4월생, 5월생, 그리고 이제 9월생, 10월생 여러분들이 조금 더 다른 달에 태어나신 분들보다는 운이 조금 더 좋다라는 얘기를 해드릴 수 있어요.
또 음력으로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네, 그럼요.
음력 4월, 5월, 9월, 10월생 분들.
네, 네.
오, 이분들은 더더욱 조금 더 기대해봐도 좋은 걸까요?
그렇죠. 다른 분들보다는 좀 더 좋아요. 네.
아, 근데 요건 어떻게 보면 이제 자세하게는 다음에 이제 우리 또 말띠 영상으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네. 네.
그러면 좀 이분들 금전 같은 경우는 좀 어떤 식으로 들어오게 되는 걸까요?
네. 금전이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뭔가 준비를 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가 봐요. 어떻게 보면은 일적인 부분이라든지 어떻게 보면 문서도 되게 많이 보여주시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집이라든지 뭐 매매라든지 계약 성사라든지 이런 걸로도 조금 내가 이득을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음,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매매라고 하면은 집값이 좀 올라서 내가 그걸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든지 아니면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이분들이 뭐 코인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뭐 투자한 거 여기에서 어떠한 수익이 들어온다라는 말씀도 해주셔요.
음, 네.
그러니까 뜻밖의 돈이라는 얘기를 하십니다.
음, 뜻밖의 조금 이제 횡재의 기운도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생각지도 못하게 어떻게 보면 내가 준비는 해왔다만 어떻게 보면 기대를 많이 하지 않았지만은 거기에서 뜻밖의 금전으로 뭔가 문이 열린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오, 그리고 이제 선생님께서 우리 전에 이제 하반기 국운 예언에서 금값이 10월 이때 더 오를 거라고 예언을 해주셨는데 맞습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지금 그러니까 엄청 많이 오르고 있죠.
지금 계속 최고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금값 같은 경우도.
네. <laughs> 맞췄어요.
오, 맞습니다.
<laughs> 네.
역시 또 우리 애동제자이기 때문에
아이쿠. 우리 동자가 영검하고 우리 선녀님이 좀 영검하고 할머니 아버지 말 잘 들어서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말띠분들도 기대해보면 더 좋을 것 같고요.
<laughs> 네.
또 다른 띠가 있을까요, 선생님?
말띠 여러분도 그렇지만은 원래 뱀띠 해였잖아요.
네.
뱀띠 여러분들도 내년까지는 좋은 운기가 들어오시고 계세요. 그래서 올해의 좋은 운기를 내년까지 이렇게 쭉 끌고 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오, 내년에도 어떻게 보면 운기는 바뀌지만 이분들은 이어서 가는 거네요.
그렇죠. 네. 어떻게 보면 폭발적인 힘으로 확 뭔가 많이 열린다라기보다는 지금의 좋은 운기를 그대로 끌고 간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네.
네.
그럼 좀 이분들은 내년에 어떤 변화가 있고 어떻게 달라지게 되는 걸까요?
어떻게 보면 이동의 변동수가 좀 굉장히 많으세요. 자리의 변동, 어떻게 보면 직장이 내가 안 좋은 직장을 다니신 분들이 뭔가 새로운 직장을 찾아서 더 좋은 조건의 직장을 들어가신다라든지 나의 명예직도 같이 들어오시거든요.
네. 오.
그래서 직장에서 뭔가 직급의 상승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조금 더 본인한테 운이 더 좋게 들어오십니다.
네. 좀 승진의 기운도 있는 거네요, 이분들은.
맞아요. 승진의 기운도 있고 합격의 기운도 있으시기 때문에 시험 준비하셨던 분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올해도 운이 좋았다라고 얘기를 드렸지만은 내년에는 올해 준비를 하셨던 분들, 내년에는 이제 더 그 좋은 운기를 가지고 끌고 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어떻게 보면 합격 소식으로 이렇게 들어오시기도 합니다.
예, 예.
네,
우리 뱀띠 분들도 조금 더 이렇게 타고난 기운을 가진 월생이 있다면 좀 몇 월생 분들이 느껴지실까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뱀띠 여러분들이 되게 열정적이고 화끈하고 어떻게 그런 성향을 가지고 계시지만은 그 해에 6월달, 7월달생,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뱀이 겨울에는 동면을 취하잖아요.
네.
동면을 취하기 전에는 먹는 것도 굉장히 많이 먹어놓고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비축하고 동면을 취하게 되잖아요. 그렇듯이 11월 달에 뭔가 이 에너지가 비축이 됐던 게 이제 그때는 이제 그 힘을 발휘할 수 있다. 그래서 그때 태어나신 분들은 남들보다 좀 더 좋은 운기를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얘기 말씀드립니다.
우리 여름에 태어나신 분과 겨울에 태어나신 뱀띠분들.
네. 그렇죠. 이게 극과 극인데 사실상 여름은 말 그대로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많이 바쁘게 움직이셨던 것들이 이제 11월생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축적된 에너지, 그거를 쓰시는 시기. 그래서 그렇게 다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분들도 기대해봐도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좀 다 부러워요. <laughs> 부러워요.
<laughs> 선생님마저 부러워.
네. 네, 제 띠는 없어서 부러워요. 근데 저는 뭐 할머니, 할머니 계시니까, 그런 거는 개의치 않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다른 띠가 있을까요, 선생님?
아이고, 재주 많으신 분 가시는데, 원숭이띠.
원숭이 띠분들.
네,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사실 배가 사공이 많으면 산으로 간다라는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도 정말 재주도 많고 하실 줄 아는 것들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인데 그 재주를 너무 많기 때문에 뭘 한 개 몰두를 하실 수가 없으셨어요. 근데 지금 이제 내년에 들어오시는 운기에서는 본인이 뭔가 탁 트인다라는 얘기를 해주시는 거 보니까 집중력이 발휘가 돼서 본인이 이 많은 재능들 중에서 한 가지를 탁 꼽아가지고 그 재능을 굉장히 발전시킬 수 있고 발전시키는 그 안에서 뭔가 성과가 이루어지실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십니다.
그럼 좀 원숭이 띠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좀 이렇게 헤매고 있던 부분에서 조금 답을 찾을 수 있는 거고.
맞아요. 네, 해답이 나오고 걱정했던 일들이 해결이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걱정됐던 일들이 해결이 된다.
그렇죠. 왜냐면은 나는 뭘 해야 되지? 나는 어떤 걸 해야지 잘할 수 있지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탁 이제 정신을 차리고 나는 여기에 재능이 있네?
예, 예.
나는 이거를 하니까 너무 잘 되더라 하는 것들을 찾아가는 시기가 들어옵니다.
그럼 좀 이분들 같은 경우는 좀 전문적인 일을 하는 것도 괜찮은 걸까요?
맞아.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재주가 많은데 그 재주 중에서 미디어라든지 뭐 제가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찍는 것처럼 뭐 어떤 콘텐츠 쪽으로 이렇게 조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가 봐요.
네. 예, 예.
그래서 그런 걸로 왜 쇼츠도 하나 대박이 터지면은 금전이 많이 들어오듯이 그런 것 쪽으로 뭔가 하시는 분들에 있어서는 좀 더 좋은 기대를 좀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좀 듣다 보니까 좀 이분들 같은 경우는 좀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도 괜찮겠네요.
맞아요. 네. 신박한 아이디어. 아이디어 창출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많아져서 뭐 요즘에는 뭐 SNS가 굉장히 많이 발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많기 때문에 거기에서 뭔가 하나 탁 터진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좀 이분들도 좋은 월생이 있다면 좀 몇 월생 분들이 괜찮을까요?
그렇죠. 아, 원숭이들은 뭐 그냥 사시사철, 사계절 다 그냥 조금 어떻게 보면 한량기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네. 네.
먹고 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말 그대로 재주가 많기 때문에 난 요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런 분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4월생, 10월생 분들이 똑같은 원숭이 띠지만은 뭔가 창의력이라든지 창의성이라든지 이런 생각의 차이가 굉장히 남들하고 다르게 발달이 되어 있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 음력 4월생 분들과 10월생 분들.
네.
근데 원숭이띠 분들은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거의 다 이렇게 좀 괜찮은 거네요.
네. 어떻게 보면은 요 분들이 진짜 어떻게 보면 똑똑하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기도 한데 그 똑똑함을 못 써먹고 사셨다.
아.
응. 왜 갈팡질팡 갈팡질팡 어떻게 보면 우유부단하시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못 찾았던 해답을 찾으실 거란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또 다른 띠가 있을까요, 그럼 선생님?
아유, 참 똑똑하다 똑똑하다 하는데 그 똑똑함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던 양띠 여러분들입니다.
양띠분들.
네, 양띠분들 어떻게 보면은 말 그대로 똑똑하다 똑똑하다 해서 내가 너무 똑똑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남이 따라오지 못해서 힘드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거예요. 근데 네, 그렇죠.
아.
왜냐면 나는 내가 이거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인데 누군가를 가르치거나 누군가를 시켰을 때 그게 못 따라오게 되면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거든요.
네.
근데 아랫사람들 어떻게 보면 내가 사장님이면 직장에 어떻게 보면은 밑에 아랫사람이 좀 잘 들어와서 나와 같은 사람, 나하고 비슷한 사람, 그래서 마음이 합이 들어옵니다.
네.
마음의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합으로 인해서 뭐 프로젝트를 맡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좋은 성과, 결실로 요렇게 들어오시거든요. 그래서 이때까지 사람 때문에 고생했던 거, 인간적인 관계에서 고생하셨던 것들, 이제는 좀 합으로 이렇게 맞아 들어가는 운으로 들어오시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이제 좀 내려놓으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우리 양띠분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아직 그래도 삼재지만 내년에는 정말 좀 이렇게 합이 맞는 그런 인연들이 들어오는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뜻과 뜻이 맞아서 더 좋은 뜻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또 우리는 그런 걸 좀 귀인이라고도 표현을 하잖아요.
맞아요.
그럼 좀 귀인에 의해서 이분들은 조금 내년 자체가 달라지는 건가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생각지도 못한 사람들, 직장에 아니면은 내가 사업장이라든지 아니면 내 주변의 친구, 지인분들 어떻게 그렇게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귀인의 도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네.
그럼 귀인 같은 경우는 좀 어떤 식으로 들어오게 되는 걸까요, 선생님?
네. 귀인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누군가가 왜 나가고 나서 새로이 들어오는 사람으로 인해서 합이 굉장히 맞는 사람이 들어올 것이다.
네.
그렇게 들어오시기 때문에 꼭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좀 어떻게 보면 좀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그 중에서 정말 조금 합이 맞는 사람이 들어오는 거네요.
맞아요. 네. 네. 좀 많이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양띠분들은.
네. 왜 새로운 사람을 만나려고 하면은 어떠한 새로운 곳에 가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려고 나 또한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듯이 조금 많이 활발하게 움직이시게 되면은 그 안에서 귀인이 같이 따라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롭게 알게 된 사람을 선생님한테 이렇게 여쭤봤을 때 이 사람이 정말 나에게 귀인인지 악인인지 이런 부분들도 알 수 있는 걸까요?
네. 그럼요. 그거는 좀 정확하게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네. 사람으로 인해서 힘들으셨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중요하신 분들이거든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정말로 내가 한 번 더 물어보시고 짚고 넘어가시면 도움이 더 많이 되실 겁니다.
그럼 우리 끝으로 양띠분들도 좀 월생으로 봤을 때 이분들도 좀 이런 것들을 타고난 월생이라면 몇 월생일까요?
네. 네. 양띠 여러분들 5월생과 12월생 분들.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 추운 겨울과 어떻게 보면 따뜻하게 이제 봄의 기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인데, 요 시기적으로의 사이가 굉장히 좀 차이는 있지만은 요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남들보다 조금 뛰어난 똑똑함이 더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사람 보는 눈이 있대요. 그 얘기 해주셔요. 요 5월 12월생들 분들은 귀인을 본인 스스로가 알 수 있는 어떻게 직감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예. 예, 예.
촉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걸 가지고 있으시대요. 그래서 본인의 촉을 믿고 본인의 직감을 믿고 그 사람을 믿고 한번 같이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선생님께서 우리 말띠, 뱀띠, 원숭이띠, 양띠 분들을 뽑아주셨는데 다른 띠도 있을까요?
네. 네. 다른 띠분들은 사실 비슷비슷하기도 하시고요. 요분들이 굉장히 좀 강하게, 네, 강하게 요렇게 들어오시는 분들이라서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우선은 뭐 느껴지시는 거는.
이분들 말씀드리는데 저 또한 기분이 좋네요. 네, 사실 안 좋은 얘기하면은 기분이 저 또한 침울해지고 우울해지는데 좋은 얘기만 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네.
네.
그렇지만 또 이렇게 그 안에서 사람마다 다 다르다 보니까 더 자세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지금 그러면 이제 앞으로 아직 11월 신년 운세도 봐주시나요?
네. 그렇죠. 지금부터 해서 사실 내년에 운이 벌써 들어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신년 운세 보셔도 됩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끝으로 이분들에게 좀 내년을 잘 맞이하시라고 덕담과 함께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네. 자, 뭐든지 급하면 안 됩니다. 조급함을 줄이시고요. 내년에 좋은 운기 받으셔가지고 다들 대박 나시고 지금 금전으로 다들 힘드신데 그 금전의 문이 활짝 열려서 진짜 황금 마차에 황금을 가득 싣고 한 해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